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클락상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오늘 알아볼 아이는 바로 엔더맨입니다. 네, 엔더맨. 마인크래프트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인간형 중에서 제일 키 큰 아이라 알거든요. 그치? 더맨아. 그치 그치. 그래서 엔더맨의 습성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좀, 아니, 나 좀, 아니, 잠깐만 친구야, 나 좀 봐줄래? 그래. 어? 일단은 저기 보이는 저런 물을 싫어하고요. 아, 다음에 아파서. 네. 그리고 엔더마이트를 보면 주기를 듭니다. 그쵸? 그래, 이렇게, 이렇게 주기를 들고, 세 번째로는 가장 이번 영상에 제일 중요하고 알파이자 오메가인 특성인데, 친구야 그 멀리 가지 말, 어디 갔니? 너 그래 여기 있다. 이 아이는 투사체를 피합니다. 어디 갔, 어, 됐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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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제발 가만히 있어줄래? 그래. 투사체를 피합니다. 맞았는데 이거는? 봐봐요. 안 맞고 피하거든요. 활 같은 거를. 얘 어디가? 이게 왜 이래? 사라졌어. 어쨌든 <laughs> 일단은 저 아이를 저 아이는 보내고 우리의 실험맨이 있습니다. 네, 엔더맨의 텔레포트 최대 거리는 서른두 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를 기준으로 방금 서른두 칸까지 물로 가득 채워놔서 아무 곳에도 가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치 엔더맨씨? 아, 나 좀 봐줘 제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얘는 얘네들은 왜 이렇게 나 협조적이지가 않지? 응? 어쨌든 그리고 두 번째 기능이죠. 마인크래프트에는 나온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틱을 멈춰가지고 마인크래프트 내 시간을 멈춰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 이론상, 이론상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풀면은 이런 식으로 화살 한 방에 나가는 그런 장면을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오늘 해볼 가장 중요한 주제, 과연 엔더맨이 텔레포트라즈를 그런 텔레포트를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틱을 멈춰, 멈추고 화살로 가득 둘렀을 때 피할 것인가, 반드다 데미지를 안 받을 것인가. 너도 궁금하지 않니? 활을 해서 둘러봅시다 한번. 오늘은 뭐 저번 엔더맨, 아니 저거 엔더펄 저거랑 다르게 뭔가 간단하고도 쉽고 그런 영상을 하나 만들어 왔는 준비를 해왔는데요. 네. 자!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네. 과연 우리 실험맨 씨는 이 상황에서 단 한 대도 허용하지 않을지 봅시다. 하나, 둘, 셋. 응? 이건 피한 게 아니잖아.
아니, 어? <laughs> 응? 그거 튕겨냈잖아요 방금. 잠깐만, 다시. 잠깐만. 활로 맞춰. 화살을 튕겨내는데요. 어? 어쩌라는 표정이긴 한데 너 왜 화살을 튕겨내? 맞아, 엔더맨은 사실 이건 나도 몰랐던 사실인데 엔더맨은 한 칸이 있을 때 화살을 튕겨낸다. 와, 엄청난 사실이야, 그치? 그걸 왜 튕겨내는 거야? 어떻게 튕겨낸 거야 도대체? 뭐야? 뭐하는 놈이야 너? 그러면 번외로 삼 곱하기 삼으로 한번 해보자. 이번에는 피해주지 않을까? 그러면 하나 둘 셋! 또 튕겨냈지 또! 잠깐만 한번. 잠깐만요. 잠깐만. 그러면 차라리 이거를 틱을 느리게 하고 unfreeze. 이건 맞았지 않니? 봐봐, 튕겨내는 거 봐. 튕겨져 봐봐. 어? 아니 이게 튕겨낸대요 화살을? 이게 맞나? 일단은 뭐 오늘 짧은 영상 시켜주신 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